다 함께 찬송가 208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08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밤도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귀한 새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렇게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신 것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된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저에게 새 생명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목적이 그 은혜를 기억하며 늘 하나님의 영광과 의를 위하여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붙잡아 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 삶 가운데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나날이 힘든 날을 보내고 있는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빨리 이 상황들이 해결되고 종결되어져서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일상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행여나 이전에 우리가 놓치고 있던 감사할 것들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매 순간이 감사의 고백이 늘 끊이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장충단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지금까지 은혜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지역사회를 섬기며 그 지역사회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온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서 이웃을 위하여 늘 나라를 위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이 험난한 세상을 선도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현장에서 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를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간절히 소원하는 모든 소원의 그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 들으시고 선하신 방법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제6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6장 1절에서 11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집을 위하여 여호와께서 있는 것을 없지만 그게 영원히 계실 것이니이다 하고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위하여 이 땅에 계시니라. 그때 그의
내가 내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으며 내 백성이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될 사람을 아무도 택하지 아니하였더니
이는 내 백성과 내 이름을 두고 그것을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왕은 내게 있는 것이 되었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허리에서 나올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들 다윗에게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넣은 궤를 두었노라 하니라. 아멘. 다윗 왕의 시대부터 그렇게 꿈꾸고 소망해왔던 그 마음에 품었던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그 아들 솔로몬이 시작하게 되고 이제 그 언약궤가 들어가는 그런 모든 상황에서 함께 찬양하고 그 성전의 모든 공사가 완성이 됩니다.
솔로몬이 얼마나 기뻐했을까요? 아마 그 성전의 완성을 보지 못하고 죽은 자기 아버지 다윗도 아마 생각나고 또 그동안 많은 고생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아마 감격에 겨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그 단순히 그런 감상에 젖어 있기보다는 더욱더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인 것을 늘 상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1, 2, 3절의 말씀에 보면 그 성전에 지어진 모든 과정의 핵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결국은 이제 성전을 짓게 되는 하나의 이제 큰 동기가 되는데, 많은 시편 기자들이 어둠 속에 계신 하나님을 종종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어둠 속에 계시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보통 이 성경에서 말하는 이 어둠은 의미는 긍정적이보다는 이 부정적인 것을 많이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 어둠에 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뭐 어둡다, 그런 어떤 부정적인 그런 속에 계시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둠하면 생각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 장소가 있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다윗은 그런 상황이 너무나도 늘 마음에 걸렸고 그 마음을 품고 결국은 이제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지을 것을 이제 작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기뻐하셨지만 내가 지을 것이 아니라 내 허리에서, 즉 내 자손에 통해서 이제 그 성전을 짓게 할 것이다. 즉 솔로몬을 두고 얘기한 것이지요. 그래서 다윗의 그 간절한 마음이 결국은 이제 솔로몬에게 잘 전달이 되어서 마침내 솔로몬이 그 성전을 이제 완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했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영원히 거하실 자리라고 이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간절한 마음, 하나님을 위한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7절, 8절에 이 마음이라는 말이 이제 연속해서 이제 나오고 있는데, 결국 이 마음이라는 게 의미한 것이 무엇일까요?
자신을 위한, 자신의 목적을 위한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위한 일들을 고민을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다윗이 이 언약궤가 다윗성에 들어오는 과정에서 너무나도 기뻐하고 춤을 췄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지가 벗겨지는 줄도 모를 정도로 너무나도 기뻐했는데, 근데 이것을 지켜본 사람이 누구였냐면 자신의 이제 또 아내이자 또 이제 사울의 딸이었던 미갈이 이것을 지켜보면서 너무 부끄럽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다윗에게 이제 나중에 이야기하죠. 흔히 쉽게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왕이 채통을 지키셔야지 이게 무엇입니까? 근데 다윗이 한 말이 뭐였냐면 바로 이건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즉 사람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람의 마음에 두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마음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시선은 중요하지 않다. 내 마음과 목적은 하나님께 있다. 남이 현재 이 상황을 비웃어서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기뻐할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이 중요하다. 즉 하나님을 얼마나 마음에 두고 의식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근데 반면에 미갈은 어떻습니까? 사람을 의식했습니다. 사람의 수군거림이 두려웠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위의 왕이었던 선대 왕이었던 이 사울 역시도 사실은 그러했어요. 사울에게 있어서 가장 치명적인 실수가 무엇입니까? 블레셋과의 싸움을 앞두고 제사를 드리는 이 상황 속에서 이제 블레셋이 이 눈앞까지 진격을 해왔거든요. 많은 군사들, 백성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수근수근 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상황에 있던 이 사울의 마음은 불안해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언제 군심, 민심이 폭발할지 이런 모르는 상황에서 더 이상 사무엘을 기다릴 수 없고 본인이 제사를 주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것이 얼마나 큰 책망을 받게 되는 일이었으며 하나님이 그를 버리시는 계기가 됐다라는 거죠. 여기서 알 수 있는 대목이 뭡니까? 사울 역시도 하나님을 의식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왕으로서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를 생각하기보다는 사람을 의식한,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고 사람을 의식했던 삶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결국은 하나님을 향한 그 목적, 하나님을 위한 마음이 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우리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나를 위한 목적이 아니라, 혹은 나의 어떤 교회를 통해서 나를 드높이려는 것이 아니라 나의 행동, 나의 모습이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면, 하나님을 드높일 수 있다면 때로는 우리 자신을 철저히 낮춰줘도 상관이 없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들이 있어야 될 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다윗의 간절했던 마음이 결국 솔로몬과 마음이 연결되었기 때문에 결국 솔로몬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마음대로 받아서 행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결국은 이러한 마음은 결국 하나님이 주십니다. 하나님이 정결한 마음을 주셔야지만 우리는 온전해질 수 있고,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그러한 마음, 그러한 관계를 위해서 늘 구해야 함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 마음이, 지금 우리의 마음이 어디로 향해 있는지, 나의 신앙생활 가운데 비중이 나에게 있는지, 내가 복받기 위해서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하나님께 감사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 비중이 어디 얼만큼 있는지 우리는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더욱더 하나님을 향해 간절히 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윗에서부터 솔로몬까지 이른 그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통하여 결국 아름다운 성전을 지은 것처럼 지금 이 시간 우리의 마음 또한 하나님을 향하여 있기를 원하고, 그 마음이 여러분들 자손에게 잘 전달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는 아름다운 명품 가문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목적과 마음이 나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그를 통하여 축복받는 믿음의 우리 신앙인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우리 이른 양을 위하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큰 은혜를 입고 또 그 영광 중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삶의 목적은 나를 위하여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다윗도 그러했고 솔로몬도 그러했고 하나님께 그 목적을 두고 하나님께 그 마음을 두고 하나님께 집중하여서 결국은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완성 지은 것처럼 우리 역시 우리의 마음과 목적과 그 뜻이 하나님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의 신앙생활의 목적의 비중이 어디에 있었는지 그동안 되돌아보며 회개하오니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했던 우리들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과 그 의를 위하여 살겠노라고 다짐하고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 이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까? 내가 주어진 상황 속에서 나의 최선이 무엇인가를 늘 고민하게 하여 주시고 아무리 어렵고 아무리 힘든 상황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통해 원하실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느덧 2021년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2021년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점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더욱더 지혜로운 2022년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로서 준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마음의 소원을 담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간절한 소원의 기도 제목들을 아버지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또 우리의 크고 비밀한 일을 위하여 우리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일하신다라는 우리가 큰 믿음으로 주님께 부르짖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간절함을 기억하시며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마침내 그렇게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그 놀라운 은혜를 증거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에 주를 위한 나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다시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기쁨이 되며 그 삶을 영광스럽게 여기며 늘 주님께 순종하며 늘 주님께 감사하는 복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